소진열전. 자주색 비단이 흰색 비단보다 10배 비싸다. 소대가 위나라를 지날 때 위나라는 연나라를 위해서 소대를 잡아두었다. 제나라에서는 사람을 보내 위나라 왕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제나라가 송나라 땅을 경양군의 봉업지로 바치려 해도 진나라는 결코 받지 않을 것입니다. 진나라가 제나라와 가깝게 지내 송나라 땅을 얻는 것을 이익으로 여기지 않아서가 아니라 제나라 왕과 소 선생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나라와 위나라가 이처럼 불화가 심하면 제나라는 진나라를 속이지 않을 것입니다. 전나라가 제나라를 믿으면 제나라와 진나라가 합칠 것이고 경양군은 송나라 땅을 얻을 것입니다. 이것은 위나라에 이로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느니 왕께서는 소선생을 동쪽 제나라로 돌려보내 진나라가 반드시 제나라를 의심하고 소선생을 믿지 않게 하는 것이 낫습니다. 제나라와 진나라가 합치지 않으면 천하의 행세는 큰 변화가 없어 제나라를 칠 기회가 올 것입니다. 이에 위나라는 소대를 풀어주었다. 소대가 송나라에 도착하자 송나라에서는 그를 극진하게 대접했다. 제나라가 송나라를 쳐서 송나라가 위급해졌다. 소대는 곧바로 연나라 소왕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써 보냈다. 다같이 큰 나라의 지위에 있으면서 제나라에 불모를 보낸 것은 이름을 떨어뜨리고 권상을 손상시킨 일입니다. 큰 나라의 신분으로 제나라를 도와 송나라를 치면 백성이 지치고 나라의 재물은 다 없어질 것입니다. 제나라를 도와 송나라를 깨뜨리고 초나라의 회수 북쪽 지역을 쳐서 쇠약하게 하여 강대한 제나라를 이롭게 하는 것은 적을 강대하게 하고 자기 나라를 해치는 일입니다. 이 세 가지 계책은 연나라에서 모두 크게 실패하였습니다. 그런데 왕께서 또 이와 같은 일을 계속하려는 것은 제나라의 신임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제나라는 오히려 왕께서 신의를 지키지 않았다면 연나라를 더욱더 꺼릴 테니 이는 왕의 계책이 잘못된 것입니다. 저 송나라를 초나라의 회수 북쪽 지역과 합친다면 그것만으로도 강한 만성의 나라가 될 텐데 제나라가 그것을 아울러 가진다면 이는 또 하나의 제나라를 보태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북위의 땅은 사방 700리인데 여기에 노나라와 위나라를 더하면 강대한 만성의 나라가 될 테고 제나라가 그것을 아울러 가진다면 제나라 두 개를 더 보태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제나라 하나의 강대함에도 연나라는 이리처럼 두려워하여 되돌아보면서 버텨나가기 어려운데 앞으로 제나라 세 개의 힘이 연나라를 짓누르게 된다면 틀림없이 피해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이와 같을지라도 지혜로운 자는 일을 처리할 때 화를 복으로 만들고 실패를 성공으로 만듭니다. 제나라 사람들의 자주색 비단은 질이 나쁜 흰색 비단을 물들인 것이지만 그 값은 10배나 비싸고 월나라 왕구천은 일찍이 회계산으로 쫓겨났지만 오히려 강대한 오나라를 멸망시키고 천하를 제패하였습니다. 이러한 것은 모두 화를 복으로 만들고 실패를 성공으로 바꾼 일입니다. 왕께서 이제라도 화를 복으로 만들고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려 하신다면 제 나라를 천하의 우두머리로 만들어 떠받들여 높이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자면 주나라 왕실로 사자를 보내 제나라를 맹주로 받들기로 맹세하게 하고 진나라와의 서약서를 불태워버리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가장 좋은 계책은 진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이고 그 다음 계책은 반드시 진나라를 영원히 배척하는 것입니다. 진나라가 배척을 당해 파멸을 기다린다면 진나라 왕은 반드시 이 일을 걱정할 것입니다. 진나라는 5대 이래로 제후들을 공격해왔지만 지금은 제나라 밑에 있습니다. 진나라 왕의 마음은 진실로 제나라를 궁지로 몰아넣을 수만 있다면 진나라의 힘이 기우는 것도 꺼리지 않고 성과를 거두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왕께서는 어째서 유세객을 보내어 다음과 같은 말로 진나라 왕을 설득하지 않으십니까? 연나라와 조나라가 송나라를 깨트려 제나라를 살찌우고 제나라를 높여 스스로 그 밑에 있는 것은 연나라와 조나라가 결코 자기 나라에 유리하다고 여기서가 아닙니다. 연나라와 조나라가 자기 나라에 이롭지도 않는데 이러한 형세가 된 것은 진나라 왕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왕께서는 어째서 믿을 만한 사람을 보내 연나라와 조나라를 한편으로 끌어들이지 않습니까? 먼저 경양군과 고령군을 연나라와 조나라로 보내 인질로 삼게 하십시오. 이와 같이 하면 연나라와 조나라는 진나라를 믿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진나라는 서제가 되고 연나라는 북제가 되고 조나라는 중제가 되어 삼제가 서면 천하를 호령할 수 있습니다. 한나라와 위나라가 그 호령을 따르지 않으면 진나라가 그들을 치고 제나라가 그 호령을 따르지 않으면 연나라와 조나라가 그들을 치면 천하에 누가 감히 따르지 않겠습니까?
천하가 복종하여 명령을 듣게 되면 한나라와 위나라를 시켜 제나라를 치게 하고 반드시 송나라 땅을 돌려주고 초나라의 회수 북쪽 지역을 돌려주시오 라고 하십시오. 제나라가 송나라 땅을 돌려주고 초나라 회수 북쪽 지역을 돌려주는 것은 연나라와 조나라에 모두 이익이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삼재가 나란히 서는 것 또한 연나라와 조나라가 바라는 바입니다. 실제적인 이익을 얻고 마음속으로 바라던 지위에 이른다면 연나라와 조나라는 헌 짚신을 벗어던지듯이 제나라를 버릴 것입니다. 만일 왕이 연나라와 조나라를 한편으로 끌어들이지 못한다면 제나라가 천하의 우두머리가 될 것입니다. 제후들이 한편이 되어 제나라를 돕는데 왕만이 복종하지 않으면 제후들의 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제후들이 제나라를 돕고 왕도 그 나라를 따른다면 스스로 명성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만일 진나라가 연나라와 조나라를 한편으로 거두어들이면 왕의 나라는 편안하고 이름이 높이 올라가겠지만 연나라와 조나라를 한편으로 거두어들이지 못하면 왕의 나라는 위험해지고 이름은 떨어질 것입니다. 대체로 높고 편안한 것을 버리고 위험하고 낮은 것을 선택하는 것은 총명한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진나라 왕은 이런 말을 들으면 틀림없이 심장을 찔린 듯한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왕께서는 어째서 유세객에게 이러한 말로 진나라를 설득하도록 하지 않으십니까? 진나라 왕은 틀림없이 받아들일 테고 제나라는 반드시 정벌될 것입니다. 대체로 진나라와 한편이 되는 것은 중요한 외교이고 제나라를 치는 것은 정당한 이익입니다. 중요한 외교 사무를 진지하게 처리하고 정당한 이익에 힘쓰는 것은 성왕의 사업입니다. 연나라 소왕은 이 편지를 읽고 이렇게 말했다. 선왕께서 일찍이 소진에게 언덕을 베풀었으나 자제의 난으로 소씨 형제는 연나라를 떠났다. 연나라가 제나라의 원수를 갚으려면 역시 소씨 형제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다. 이리하여 소왕은 소대를 불러들여 다시 잘 대우하고 제나라를 7일을 상의하여 마침내 깨트리니 제나라 민왕은 달아났다.